육 번, 이 육 번은 대표적인 야코비안 문제니까 치환을 할 건데, 일단 분모에 y 더하기 x, y 더하기 x는 x 더하기 y고 그 x 더하기 y를 u로 치환을 할 거야. 두 번째, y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 더하기 y고 얘를 v로 치환할 건데, 이런 식으로 치환하게 되면 내가 지금 x, y 좌표계에서 u, v 좌표계로 넘어가고자 하는 거고, 요때의 야코비안의 계산은 식이 오른쪽 기준으로 정리가 되어져 있으니 야코비안을 계산할 때 역수, 그리고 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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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 한 다음에 값이 이분의 일이 튀어나오는 거지. 어, 그러면 이제 요 적분 같은 경우에는 이중적분 이의 u분의 v에 야코비안을 곱하고 du dv로 바뀌는 건데, 마지막으로 내가 모르고 있는 건 이 uv에 대한 범위를 모르고 있는 거지. 어, 첫 번째, 우리가 uv의 범위를 추적하기 위해선 요 일, 영, 이, 영, 영, 일, 영, 이라고 하는 점을 각각 어, 요 식에다가 다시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일, 영이라고 하는 점은 어, 그 대입을 했을 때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점으로 이동할 거고, 이, 영은 이, 마이너스 이, 그리고 영, 일은 일, 일, 마지막으로 영, 이 같은 경우에는 이, 어 뭐야 이거, 일, 일 같은 경우에는 아 잘못 썼네. 영, 일 같은 경우에는 일, 일로 이동하게 되고, 영, 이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어, 그러면 이렇게 이동시킨 점을 좌표 평면 위에 잠깐 표현을 해보면 결국 유브이 평면에서 네 개의 점을 지나는 사각형이 그려지게 되는데, 일, 마이너스 잠깐 일, 일하고 이, 이, 그리고 일, 마이너스 일, 일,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네 개의 점을 지나는 어, 조, 이러한 사각형 영역이 나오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영역에 대해서 어, 적분 범위를 잘 표현만 해줄 수 있으면 되는 건데, 이 적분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u를 먼, v를 먼저 적분할 수 있도록 적분 순서를 잡아야, 그 적분 순서를 설정을 해야 하는 거라서 어, 일단 요 적분을 계산함에 있어서 이분의 일은 밖으로 빼고 이중적분 이의 u분의 v에다가 dv du 순서로 결정을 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바깥쪽에 걸려져 있는 적분 변수 같은 경우에는 이 u라고 하는 변수가 취할 수 있는 최소에서부터 최대를 써주는 건데, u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이고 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고 있고, 얘네들 각각의 u 값은 지금 일부터 이까지, 일부터 이까지니까 u에 대한 적분 범위는 일부터 이까지인 거야. 두 번째, v에 대한 범위를 쓸 때 v는 요 검은색 화살표가 아래에 있는 직선을 통해 들어와서 위에 있는 직선을 통해 나가기 때문에 이 각각의 직선의 방정식을 잡아줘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일 콤마 일하고 이 콤마 이를 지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은 마치 직교좌표 x, y좌표계에서는 y는 x라는 직선이었다면 여기서는 마치 y가 본인들이 알고 있는 v 역할, 마치 u가 본인들이 알고 있는 u 역할이기 때문에 v는 u라는 직선인 거고, 마찬가지로 아래에 있는 직선도 잡아보면 v는 마이너스 u야. 그럼 우리가 이제 u, v에 대한 범위를 설정함에 있어서 v는 마이너스 u부터 플러스 u까지, v는 마이너스 u부터 플러스 u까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겠지. 음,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적분을 해보면 이분의 일에 일부터 이까지 v로 적분하는 거니까 유이에 u분의 v, 그리고 마이너스 이부터 u까지, 그리고 du. 이분의 일에다가 일부터 이까지 u가 들어가고 마이너스 u가 들어가서 서로 빼게 되면 유 이 그리고 마이너스 u의 이의 마이너스 일 승 du. 그럼 이분의 일에 일부터 이까지 u로 묶어서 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 승 du. 어, 이거 이제 적분해서 계산해주면 그게 이분의 삼에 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나오게 돼. 어, 그러면 이제 피큐는 각각, 어, 잠깐만. 여기가 이분의가 아니고 사분의 삼. 피큐가 각각 피는 사고 큐는 삼이게 되는 건데, 어, 얘네들 서로 곱해달라고 얘기하고 있으니 정답은 삼 번이 되겠지.